하튜브 아, 세계 지도를 펼쳐 놓으니까 아, 여러 가지 그 연구할 제목들이 많습니다. 아, 앞으로는 여기 저 한국 지도도 하나 설치를 어, 붙여놓고 어, 또 한국의 어떤 그 어, 택리지라든가 지명 연구 이런 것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오늘 생각이 드네요. 아, 이 새벽에 에, 오늘은 또 주일날이고 어, 주님의 날이다. 뭐 태양절을 뭐 섬겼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아니고 어, 예수님이 부활한 날을 기념해서 음, 초대교회에 모이게 됐지 않습니까? 어, 안식, 그 안식이라는 그 어, 지금의 토요일을 어, 우리가 문자적으로 율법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에, 금요일 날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런 의미로 주일날 모여서 초대교회가 예배를 드린 에, 그런 날을 기념하는 것이 주님의 날이지, 음, 뭐 태양절을 섬기던 그런 일요일이라 이러한 그 개념에서 어, 벗어나서 어, 새로운 관점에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아, 어떤 그 교회는 또 안식일을 고수하고 있는데 유월절을 지키는 그러한 또, 어, 율법적인 구약적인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또한 많이 있습니다. 문자적으로 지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어, 주님의 날, 우리가 신약시대는 그 모인 것을 기념하는 그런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죠. 에... 자, 오늘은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사 대 성인의 그러한 그 탄생지를 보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이 세계 지도를 펼쳐놓으니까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할 일들이 많습니다. 자, 첫째, 우리가 사 대 성인으로 꼽는 분이 바로 중국의 공자가 되겠죠. 뭐 정확하게 뭐 어디서 태어났는지는 모르지만은 이렇게 짐을 한번 찍어 봅시다. 중국입니다. 중국. 어, 춘추전국 시대에 에, 그분이 사상을 집대성하고 물론 뭐 이와 버금가는 맹자가 있고 순자가 있습니다. 맹자는 성선설을 주장했고 순자는 성악설을 주장했습니다. 순할 순자인데 왜 성악설을 주장했나 뭐 이렇게 물으실 분도 있는데, 순자는 풀 이름 순자입니다. 사람 이름 순자. 요렇게 음, 음, 순할 순자가 아니에요. 자, 오늘 성경에 보자면은 음, 인간은 선하게 만들었는데 사탄의 계교에 넘어가 죄를 짓는 바람에 에, 그 이후로는 완전한 타락을 이루어진 것이죠. 어, 공자는 인간의 도리, 윤리, 인의 사상이죠. 어, 인간이 서로 두 사람 사이에서 인이라고 하는 그 중심 사상에서 어, 관계성에 대해서 잘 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음, 그 제자가 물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는 어떻게 될까? 그러니 공자 선생님이 에, 살아서 일도 제대로 못하는데 죽어서까지 내가 어떻게 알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물론 천신 사상이 있어요. 어, 중국에 천, 인, 지, 천지인, 그죠? 천지인의 사상이 있습니다. 에, 그러나 그 하늘은 궁극적으로 어, 그들이 어떤 그 의미에서는 인간이 못하는 그 초월적인 존재를 그 신이 주관한다, 이러한 뜻에서 천의 사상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게 됩니다. 어, 유일신, 하나의 신, 예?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어떤 에, 통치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세계관, 이걸 천으로 놓고 본 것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두 번째, 인도 석가모니 탄생하지 않았습니까? 순서대로 본다면 그렇습니다. 석가모니는 자비의 사상이 중심이고 누구든지 깨닫는 자는 부처가 될 수 있다.
응? 성불이라 그러나요? 음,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러한 사상이에요. 무엇입니까? 결국 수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인간의 어떤 그 노력과 인간이 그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어, 나아가는 어, 생로병사 희노애락에 대해서 어, 그가 그 문제를 풀지 못하고 그 뭐 왕자로 태어났다 하죠. 어, 본명은 신딸다. 아, 이게 얼마나 그 보리수 밑에서 그냥 맨발로 어, 나아가기가 거시기해서 어, 신을 신었는지 에, 모르겠지만은 신딸다, 우리나라 말로 신딸다입니다. 아, 그래서 그분이 보리수 밑에서 깨달은 것이 각성, 음, 그죠? 어, 인간이 아니다, 아니 불자, 불교가 이제 나중에 형성이 됐는데, 에, 수도를 통해서 어, 어, 그렇게 에, 그 경지에 들어간다고 참선을 하고, 에, 우리나라에서도 에, 그런 훌륭한 그 스님들이 많이 탄생을 했죠. 벽면 수행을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명한 그 성철 스님도 아직도 내 근심이 수미산에 걸렸도다. 인도에 어디 뭐 수미산이 있는 모양이에요. 예, 성철 스님은 아직도 근심 걱정이 수미산에 걸렸도다. 인간의 삶 가운데 그 문제를 풀려고 했지만은, 에, 참 속세를 버렸지만은, 아, 이제 그, 아, 불교의 절들도 속세로 다시 와가지고 아, 중생을 구제코자 하는 그런 현상들이 교회를 따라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인간과 어울려져야 뭐, 어, 결국은 그 부처의 도를 전할 수 있었는지, 에, 바로 이제 도심에서도 교회를 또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뭐, 그 강남에 에, 그 유명한 절 있잖아요. 어, 그 추사 김정희가 어, 현판을 썼는데 거기는 그 팔십 몇 세에 돌아가기 직전에 에, 쓴 현판이 있죠. 어, 뭐 잠시 생각이 안 나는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비의 정신, 음? 자비롭게 하라. 그 얼굴이 아주 그, 어, 달덩이처럼, 음, 참으로 우리나라, 어, 그 전래되어 온 그런 사상이 조각에 나타나는데, 에, 석가여래, 에, 반가사유상, 음? 반가부좌를 들고 있는 그 좌상은 아주 그 미소를 띠고 있으며, 어, 서양의 그 모나리자의 그 예술품보다도 더 낫다. 인간이 가장 그 자애로운 얼굴을 나타냈지 않습니까? 자, 그 평온을 얻고 열반에 이른 경지를 그렇게 이제 부처가 되었다. 응? 참 저 사람은 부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비로운 사람을. 자, 세 번째 넘어갑시다. 뭐 너무 길게 하면은 또 졸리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그 그리스의 철학자, 예, 아테네 학파 뭐 이렇게 형성이 돼 있죠. 어딥니까? 뭐 찾아봐도 잘 모르겠어요. 에, 그리스, 아, 그리스 아테네, 예, 여기 있습니다. 아테네. 자, 뭐 그리스죠. 정확한 그 지명이 뭐 아테네 도시 말고 뭐 어디서 태어났는지 그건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는데, 아, 소크라테스. 예? 소크라테스가 아, 너 자신을 알라. 예? 그리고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그 문답법을 통해서, 응? 다이알로그, 대화법을 통해서 어, 철학의 어떤 그 정수를 보여준 것이죠. 어, 대표적인 뭐, 어, 그 분을 우리가 소크라테스라고 하지만은 뭐 아리스토텔레스니 뭐 어, 유수 플라톤이니 이상론 뭐 쭉 나오지 않습니까? 자, 사 대 성인 가운데 우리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사 대 성인 가운데 예루살렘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성인 중에 마지막이죠. 음, 다른 성인들은 다 공자의 묘가 있죠? 부처는 뭐 화장을 했나요? 그죠? 그러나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남아있는 것이죠. 음, 남아있는 겁니다. 예?
소크라테스도 무덤이 있잖아요. 음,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어, 사람으로 태어났지만은 이분은 어, 성령으로 잉태돼서 어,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도성인신, 이 네 글자로 모든 사상을 압축할 수 있는 것은 incarnation, 성육신되었다. 예수님을 보면은 하나님을 알 수 있다. 그죠? 어, 이것이 다른 것이죠. 다른 모든 성인들은 죽었지만은 이분이 직접 살아나셔서 못자국을 만져보라. 손에 못자국을 만져봤지 않습니까? 옆구리에 창을 찔린 그 그런 현상을 도마가 만져봤지 않습니까? 다시 오신 그 부활의 몸을 직접 볼 때 분명히 그러한 자국과 흔적이 남아 있었던 그분은 어, 인간으로서는 또 완전한 인간, 죄 없는 인간, 또 하나님으로서는 또 완, 완전하신 그분으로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그러한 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모든 그 사상을 집대성하고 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이분이 부셨다, 이렇게 우리가 어, 생각해 볼 때 네 글자로 도, 성, 인신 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중국에서 동양에서 도를 이룬다 그러는데 도를 어떻게 이루었습니까? 인신. 응? 뭐 심청이가 뭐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해서 인신공양을 했다는데 그분이야말로 거룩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제사가 이루어진 것이죠. 속죄의 제물이 되신 거죠. 음. 인카네이션이라고 하고 성육신이라고 하고, 그죠? 도성인신 네 글자로 모든 것을 요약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가 사 대 성인뿐만 아니라 믿음의 주요, 그죠? 우리를 위해서 속죄하신 분은, 피 흘려주신 분은 이분밖에 없지 않습니까? 다 거룩하게 돌아가셨어요. 어? 소크라테스는 뭐 악법도 법이다 해가지고 어, 어떤 그 모함으로 말미암아 어, 이렇게 에, 독배를 마시고 죽었다. 어, 이렇게 에, 우리가 나타나고 있지만은 이분이야말로 죄가 없는, 흠이 없는 분인데, 음?
하늘에 속하신 분인데 인간의 몸을 가지고 천한 이 세상에서 강도로 몰리고, 그죠? 예, 오히려 어, 그런 그 형틀에 인간의 죄를 다 담당하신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까? 아, 그래서 이분을 중심으로 어, 비씨, Before Christ 시대와 우리가 Anno Domini, 주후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뭐 불기, 뭐 단기 주로 많이 쓰는데, 에, 그 자기들이 믿는 종교 속에는. 그러나 세상이 지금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비씨, Before Christ, Anno Domini 이렇게 이천이십 이렇게 그 태어난 날은 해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우리가 그분이 나신 기준으로 이공이공이다. 이기고 또 이기고 하더라. 이렇게 나타나시는 것이죠. 오늘 지도를 펼쳐놓고 사 대 성인의 그런 그 활동 무대를 한번 직접 보았는데, 모든 종교가 사람이 이런 수도의 종교라고 한다면은 이 도성인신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려오신, 그죠? 내려오신 계시를, 계시의 종교라 그럽니다. 계시의 종교. 여기는 수도의 종교. 인간이 뭐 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분을 내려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을 내려보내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이지, 여기는 행함이죠. 행함. 뭐 수도의 종교보다 뭐 다른 이야기로 하는데 인간의 그 행함을 강조하는 것이고 여기는 믿음을 강조하는 것이죠. 믿기만 하면, 그죠? 믿기만 하면 되는데 그분을 안 믿어요. 응? 자기가 뭔가를 하려고 그래요. 자기가 수를, 수도를 해서 뭔가 계시를 받으려고 해요. 응? 깨달으려고 그래요. 얼마나 힘듭니까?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순 속에서 인간이 죄와 의를 가지고 의를 행해야 되는데 자꾸 죄 속에 빠져나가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사망의 그 업에서 건져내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었던 그 몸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타락한 인간의 그 본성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택하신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믿음도 선물로 주시고 그분을 알게 하신 뜻이, 아, 은혜 가운데 작용해야만, 그죠? 내리사랑이죠. 어? 인간이 어떻게 올라갑니까? 응? 오리사랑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응? 받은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 주님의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출생지를 보니까 아, 이쪽 그 라인을 어, 타고 가래요. 그죠? 이쪽 라인 북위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뭐 그 선으로 볼 수 있는데 북회귀선이네요. 북회귀선을 중심으로, 그죠? 엔 사십오 도 북위까지 태어난 그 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렇습니다. 음, 다 서부아시아, 여기는 동양, 그죠? 동양에서 종교가 시작됐다. 이런 말이 예, 틀린 역사가 아닌 것이죠. 음, 그러나 다시 빛은 동방에서 우리가 그 은혜를 힘입어서 교회가 번성하고 어, 교회가 확장되어져 나가고 오늘날 기독교 역사가 끌고 오는 이 시대의 현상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평양에서 시작된 그 부흥운동이 있었는데 어, 지금 믿지 않고 그 성경의 원리를 따가지고 어, 초대교회에 유무상통한 그런 일들을 가지고 이 김일성이가 믿음의 어머니를 두었는데, 권사님을 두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자리에 자기를 옮겨 놓은, 음? 그러한 현상이 지금 삼 대에 걸쳐 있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던 그 평양이, 그죠? 어, 거기서 믿음의 사람들은 남하해서 교회를 이루고 영락교회를 이루고 했는데 결국은 저 북한의 김정은은 어, 믿음의 후손에서 배반하여 자기가 곧 하나님이 된 그러한 형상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김정은도 악의 병기로 지금 쓰시지만은 공산주의 하나님이 없다는 자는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미 없다는 백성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겠나 이 말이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